기본적으로는 그 청년 실업이 심화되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 청년 구직자들에게 그 SK그룹에서 가지고 있는 전문화된 교육 역량을 제공하고, 그리고 더불어서 그 SK 협력사를 포함한 우수 중소 중견기업들이 참여한 인턴십에 여러분들을 참여시켜서 여러분들의 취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결론적으로 인턴십을 참여한 기업의 취업 연계까지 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의 취지가 있습니다. SK 고용디딤돌의 전체적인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취업을 희망하는 대한민국 청년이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합니다. 우선 저희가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은 기업들을 모집한 이후에, 그리고 여러분들 같이 구직을 원하는 지원자들을 모집하고 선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집하고 선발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은 SK 고용디딤돌 프로그램에 지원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프로그램에 직접적으로 지원하는 단계를 밟으시다 보면 다만 그 프로그램에 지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회사와 그리고 직무까지도 구분하셔서 지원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회사에 지원한다라는 그런 컨셉하고 동일하게 이 프로그램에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 저희가 SK 그리고 참여한 기업들과 함께 서류 전형 그리고 면접 전형을 통해서 최종 프로그램의 합격자를 선발하게 됩니다. 선발된 합격자는 그 SK 아카데미라는 그 SK의 교육기관에서 주관하는 그 SK 직무교육 프로그램에 입소하게 됩니다. 직무교육 프로그램은 평균 2개월 정도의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교육기간 동안 훈련수당을 저희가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평균 2개월 동안의 교육을 마치게 되면 여러분들이 지원하셨던 그 참여한 고용디딤돌 참여 기업에 직접 가셔서 3개월 동안 인턴십을 수행하시게 됩니다. 3개월 동안 인턴십을 수행하는 기간 동안에 그 안정적으로 인턴십을 진행할 수 있도록 저희가 기업에게 그 여러분들에게 지급하는 매월 지급되는 150만 원의 급여를 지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기업으로부터 그 금액을 월급으로 지원을 받게 되어 있고요. 3개월간의 인턴십이 종료가 되면 여러분들과 그리고 기업들 상호 희망한다고 하면 실제 취업으로 연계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그 SK처럼 다양한 직무와 그리고 많은 교육 콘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선발하고 교육시키는 고용디딤돌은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400여 개가 넘는 참여 기업이 이 프로그램에 매 기수마다 참여를 하고 있고요. 매 기수마다 저희가 1000명 이상의 선발 인원을 확보해서 고용디딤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다양한 기업들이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는 직무의 개수는 70여 개 이상 이렇게 되고 있고요. 더 구체적으로 보면 사실 70개보다 훨씬 다양한 개수가 있고 선발 인원도 여기 나와 있는 1000명보다는 훨씬 더 많은 인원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해당 회사와 그리고 직무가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해당 회사 직무에 지원하실 수 있고요. 지금 우측에 보면 지원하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지원하기 버튼 지금 현재는 지원 기간이 아니기 때문에 지원은 불가능하고요. 관련해서 지원하시다 보면 <clears throat> 지원 기간의 지원 현황이라는 부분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실제로 지원하시는 단계에서 이 부분을 자주 보시게 될 텐데요. 지원 현황에 그 색깔로 저희가 신호등 표시를 해놨습니다. 예를 들면 그 지원 현황에 있는 동그라미가 초록색인 경우에는 아직 지원자가 많지 않아서 여러분들 지원하는데 문제가 없는 경우, 그리고 노란색으로 변해 있으면 지원자가 많이 몰리고 있다, 그리고 빨강색인 경우는 지원자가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지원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원을 하시고 그 이후에 서류 전형에 합격을 하시게 되면 면접 전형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면접 전형까지 합격을 하시게 되면 최종 프로그램에 대한 합격을 하게 되시고 결과적으로는 SK고용디딤돌에 대한 직무교육과 인턴십을 수행하실 수 있게 됩니다. SK고용디딤돌 직무교육은 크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회사 구성원으로서 기본 소양을 갖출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고, 더불어서 현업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실무적인 직무교육을 제공하는 것이 SK고용디딤돌의 목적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직무 소양 과정과 그리고 직무 전문 과정으로 고용디딤돌의 교육 프로그램 구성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직무 전문 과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지원한 회사와 그리고 해당 직무에 직접적으로 필요한 직무 교육을 저희가 제공을 합니다. 직무 전문 과정은 6주에서 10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평균적으로는 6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교육 과정을 위해서 SK 현업에 있는 전문가들 그리고 교육 전문가들을 모아서 저희가 그 과정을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바로 투입이 됐을 때, 현업에 투입이 됐을 때 역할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최대한 실무적인 내용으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저희가 이 전체적인 과정을 다 합치면 여러분들이 한 학기 동안 대학에서 강의를 수강하실 때 예를 들면 한 20학점 정도 전공 과목을 신청하신다고 하면 그 정도의 컨텐츠들을 저희가 타이트하게 2달 동안 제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문 교육과정을 포함한 전체적인 교육과정의 내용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7개 트랙에 17개 전문과정으로 구성을 하고 있고요. 교육은 서울 지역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ICT 과정이 한 절반 정도 되고, 기타 경영 일반, 인사총무 회계, 그리고 마케팅, 영업 과정, 그리고 EPC의 기계 전기, 토목 건축, 생산품질 엔지니어링 과정, 그리고 좀 더 특수한 직무들은 직무 소양 과정을 통해서 조기에 인턴십으로 투입이 되게 됩니다. 뭐 예를 들면 내가 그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들보다 훨씬 더 전문적이거나 또는 내가 일하고자 하는 그 직무에 좀 더 적합한 직무 교육이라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아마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준비하는 데 좀 더 고민을 하시고 준비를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턴십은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으로 3개월 동안 진행을 되고요. 3개월 동안 인턴십을 통해서 조직생활 그리고 그 직무에 대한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인턴이 종료가 되면 실제 여러분들과 그리고 인턴을 한 회사와 서로 상호 니즈가 맞게 되면 실제 해당 회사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그 인턴 기간 동안에는 저희가 뭐 바로 옆에서 여러분들을 신경 쓸 수는 없지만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계속해서 점검을 하고, 여러분들이 혹시나 어려움을 겪으면 저희 쪽으로 연락해서 그 어려운 부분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귀를 열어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턴십 기간 동안에 겪을 수 있는 다양한 상황들을 함께 지켜보고 있다는 것들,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턴십 기간에 말씀드렸지만 그 급여 150만 원 여러분들이 받게 되십니다. 어떤 회사는 뭐 급여가 많고 어디는 적냐, 그게 아니고 저희가 동일하게 모든 기업에게 월급여 150만 원을 SK에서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두는 동일한 급여를 지원받습니다. 저희가 그 1기를 1월 달에 처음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교육 2개월 받고 또는 3개월, 그리고 인턴 3개월 하고 나서 전체적으로 1기 종료가 되는 게 6월 말입니다. 그래서 7월 초에 저희가 그 실제 1기 수료생들의 현재 상황을 집계를 해보니까 전체 수료생 중에서 3분의 2가량은 해당 기업에 고용 연계된 것으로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는 실질적으로 이 기업들이 채용에 대한 생각과 니즈를 가지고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하면 해당 기업에 취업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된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수료한 친구들이 그 선발 과정 그리고 직무교육, 인턴십을 통해서 충분히 우수한 인재라는 게 검증이 돼서 해당 기업들도 마음 놓고 채용을 하게 됐다라는 것. 그 두 가지의 의미가 있다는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취업이 되지 않은 친구들도 사실은 다른 쪽으로 취업의 기회를 잡고 취업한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실은 취업한 케이스는 이 숫자보다 훨씬 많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그 SK고용디딤돌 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지원서를 작성하시고 나면 직무 적합성 검사라는 테스트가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테스트고요. 여러분들이 그 직무 적합성 검사를 완료하셔야 최종 지원이 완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지원 마지막 날에 자기소개서를 고민하다가 자기소개서 다 쓰고 확인 버튼을 누르고 아, 난 끝났어 라고 하면 또다시 시험을 보라는 창이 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당황하지 않게 빨리빨리 지원을 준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류 합격자 발표를 끝나자마자 그 다음 주부터 바로 면접 전형이 진행이 됩니다. 면접 전형은 저희가 그 인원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한 1주, 2주 가까이 면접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서울하고 대전, 울산 지역에서 면접을 보게 되는데 면접 장소는 기업들이 선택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번거로우시더라도 해당 지역에 가셔서 면접을 보시는데 면접을 회사에 가서 보시는 건 아니고요. SK가 주관하는 별도의 장소에서 면접을 보시게 됩니다. 그리고 교육이 끝나자마자 바로 3개월간 인턴십을 수행하는 것이 현재 프로세스고요. 인턴십이 끝나고 해당 기업에 남느냐 또는 다른 길을 찾느냐 뭐 그런 기로에 서게 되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